이제 이 문제 풀자. 다음 연립방정식을 푸시오. 4분의 x 마이너스 3분의 y는 12분의 7, 2분의 x 마이너스 y는 2분의 1. 그럼 위의 식에는 분모의 최소 공배수 12를 곱하고 밑에 식에는 분모의 최소 공배수 2를 곱하자. 그럼 12 곱하면 3x 마이너스 4y는 7, 2 곱하면 x 마이너스 2y는 1. 그럼 x의 계수도 다르고 y의 계수도 다르니까 소거시키고 싶은 문자를 결정해야 돼. X를 소거할게. 그럼 3배씩 하면 3x, 3x가 되지. 그래서 위의 식 3x-4y는 7 그대로 쓰고 밑에 식의 양변을 3배 하면 3x-6y는 3이야. 3x, 3x 같으니까 빼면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6을 뺄 거야. 마이너스 4에서 마이너스 6을 뺄 거야. 플러스 되고 2야. 따라서 2y는 7 빼기 3, 4, 2로 나누면 y는 2, 이제 y는 2를 여기다가 대입하자. 그럼 x 마이너스 2 곱하기 2는 1, 따라서 x는 4 이항하니까 4가 되고 5, 따라서 해는 x는 5, y는 2라고 쓰면 됩니다. 이제 두 번째 거 풀자. 3 가로 열고 x 플러스 y 가로 닫고 빼기 y는 2x 플러스 1. 그러면 첫 줄은 가로 정리하고 2x 좌변으로 이항할 거야. 두 번째 줄 마이너스 9분의 2x 플러스 3분의 1y는 9분의 5야. 그럼 양변에 9를 곱할 거야. 최소 공배수 9. 이제 해보자. 3x 플러스 3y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x는 1이야. 식 정리하면 x 플러스 2y는 1, 양변에 9 곱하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3y는 5. 그럼 두 연립방정식을 풀면 되지. X를 소거하자. 그래서 첫 줄에 2를 곱할 거야. 왜? 2 마이너스 2 절대값을 갖게 할 거니까. 그럼 2x 플러스 4y는 2가 되고 마이너스 2x 플러스 3y는 5야. 이제 x의 계수가 2랑 마이너스 2 부호가 다르니까 두 식을 더하면 사라지겠지. 따라서 4y 더하기 3y 7y는 2 더하기 5 7이야. 7 나누면 y는 1이야. 이제 구한 y는 1을 여기다가 대입하자. X 플러스 2y는 1에다가 대입할 거야. 그럼 x 플러스 2 곱하기 1는 1이지. X는 1이고 2 이항해서 마이너스 2야. 따라서 마이너스 1. 따라서 해는 x는 마이너스 1, y는 1이라고 쓰면 됩니다.